우리가 이제 틀니로 했을 때 추천해 드린 건 위아래 완전 틀니는 정말 권하지는 않고요. 위에 완전 틀니, 아래 임플란트 유지 틀니 그렇게까지 권하고, 부분 틀니는 이제 조금 논외로 하고요. 우리가 치아가 없었을 때를 얘기하는 거니까 이제 그냥 완전 틀니라고 하죠. 틀니만 끼는 거. 근데 틀니만 꼈을 때 단점은, 치아는 땅에다가 건물을 세워 놓는 거라고 하면은 틀니는 배에다가 물건을 쌓아 놓는 거예요. 배에다 물건 한쪽에만 쌓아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배가 이게 기울겠죠. 그래서 틀니의 가장 큰 단점은 한쪽으로만 끊어 먹으면 잘 안 씹혀요. 그래서 특히 앞니로 사과 같은 거 베어 먹는다, 뒤쪽이 들리면서 틀니가 빠지게 되죠. 그래서 음식을 먹을 때 모든 음식을 잘게 잘라서 먹어야 되고, 또 말하다가 잘못하면 이게 빠질 수도 있고, 그래서 완전 틀니가 가장 간단하고 경제적인 거에 비해서 식사할 때는 상당히 불편하고 사회생활 할 때도 불편하고, 특히 위에 틀니 아래 틀니 중에서 위에 틀니는 입천장에 쩍 하고 붙어 있거든요. 좀 덜 떨어져요. 아래 틀니는 혀가 움직이잖아요. 혀 움직일 때마다 빠지는 게 정말 많기 때문에 아래 틀니를 적응해서 쓰시는 분들은 본인의 적응력이 뛰어난 거지, 적응력이 높지 않은 사람들은 아래 완전 틀니를 끼면 정말 식사하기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제 완전 틀니는 그런 게 단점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이제 임플란트 하긴 너무 힘들고 틀니를 껴야 되는데 그럼 중간 단계는 없냐? 그럴 때 저희는 임플란트 유지 틀니, 똑딱 틀니라고 하는 걸 추천하는데, 보통 어떻게 추천하냐면 위에는 완전 틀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위에는 입천장에 잡아주니까 완전 틀니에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아래는 위에 비해서 혀가 공간이 침범하기 때문에 크기가 작아서 뭔가 더 힘이 필요하고 유지력도 더 필요해요. 그래서 아래는 임플란트를 두 개 심어요. 그래서 임플란트랑 아래 틀니를 고무링으로 연결하면은 힘도 조금 더 받고 우리가 딱 빼기 전에는 안 빠져요. 그래서 위에 완전 틀니, 아래 임플란트 두 개 심은 임플란트 유지 틀니, 똑딱 틀니를 하면은 그거는 이제 내가 임플란트 하긴 힘들고 뭐 전신적인 건강이 안 좋거나 비용적으로나 그랬을 때 틀니를 했을 때 가장 가성비 좋고 그래도 웬만큼 식사할 만한. 그래서 우리가 이제 틀니로 했을 때 추천해 드린 건 위아래 완전 틀니는 정말 권하지는 않고요. 위에 완전 틀니, 아래 임플란트 유지 틀니 그렇게까지 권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고정성 임플란트 보철인데 가끔 올온포라고 all on four 모든 거를 4개로 만든다, 그게 틀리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어떤 거냐면 원래는 고정성으로 치아를 만들려면 12개 치아 만들려면 아래는 최소한 6개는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뒤쪽에 어금니 쪽에는 신경관 같은 것 때문에 임플란트 못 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앞쪽에만 4개를 심어서 고정성으로 만드는 건데, 엄밀히 말하면 그건 틀니는 아니고 고정성 보철에 가까운 건데, 왜 그걸 틀니처럼 하냐면은 보통 앞에만 심으면 뒤쪽에 공간이 떠 있기 때문에 뒤쪽을 틀니처럼 만들어서 이렇게 나사로 조여놓는 틀니처럼 만들어놔요. 그래서 그거는 환자가 뺄 수 있는 건 아니고 고정성 보철인데 뒤쪽은 틀니처럼 생겼다, 그렇게 가는데, 올온포는 어금니 쪽에 뼈가 너무 안 좋아서 못 심는 사람도 고정성 보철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아무래도 힘이 너무 센 사람들이 그걸 하면은 다 부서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올온포를 하는 경우는 뼈가 너무 뒤쪽이 안 좋아서 못 심지만 씹는 힘이 그렇게 강하지 않은 분들, 그럴 때는 올온포라는 치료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임플란트 똑딱 틀니, 유지 틀니를 말씀드리면 환자분들이 이제 낄 때 안 아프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전혀 안 아파요. 이게 어떻게 생겨 있냐면 잇몸뼈가 있을 거고 그 위에 이렇게 공 같은 부분들이 있어요. 이게 저희가 이제 튀어나온 부분이고, 틀니 안에는 이렇게 금속 안에 고무 링 같은, 실리콘 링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랑 이거는 잇몸 밖에 있는 것끼리 만나기 때문에 잇몸이 눌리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 이거를 끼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딸깍하고 들어가면 약간의 움직임을 허용하지만 뺄 때는 이렇게 힘을 줘야지만 딸깍하고 빠지는 이런 틀니의 원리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했을 때 가장 큰 장점이 약간의 힘도 임플란트에서 좀 받아주기 때문에 그냥 틀니만 하면 항상 오른쪽에 아팠다 왼쪽에 아팠다 아픈 데가 나타나거든요. 그런 게 훨씬 덜해지죠. 첫 번째, 전신 건강에 허락이 안 되는 경우, 너무 건강이 안 좋은데 대규모 수술을 못하는 경우에는 틀니를 해야 되는 경우고, 그런데 이제 임플란트 유지 틀니 같은 경우는 아래 앞니에만 심거든요. 거기를 못 심는 경우는 한 1000명에 한 명이 있을까 말까 하고, 대부분은 그쪽 뼈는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뼈가 남아 있어요. 그래서 그거 심는 거는 무리가 되진 않고요. 두 번째로 이제 경제적으로 안 됐을 때는 당연히 틀니를 할 수 있는 거고, 틀니가 또 우리가 이제 의료보험 제도가 잘 돼 있기 때문에 만 65세 이상은 완전 틀니가 보험이 적용돼요. 그래서 나라에서 70%를 부담해 주기 때문에 위 아래 완전 틀니를 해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 상당히 경제적인 가격으로 틀니가 가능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이제 꼭 임플란트 못해서 그런 건 아닌데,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여기가 조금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이 많아요. 외국인은 여기 들어가 있잖아요. 한국인은 튀어나와 있는데 가끔 여기가 너무 들어가 있는 분들은 치아가 다 빠지고 임플란트 했을 때 여기가 들어가니까 되게 나이 들어 보이고 팔자주름이 너무너무 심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틀니는 이렇게 잇몸을 덮는 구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틀니 끼면 여기가 통통하게 살아나기 때문에 훨씬 더 젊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결국 심미적인 이유로 틀니를 선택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틀니를 꼈을 때는 많이 불편하기 때문에 그게 정말 심한 분들 아니면 저는 임플란트를 하고 차라리 이쪽에다 필러 같은 걸 넣어서 살을 더 두껍게 만드는 걸 권해드리고, 정말 많이 꺼져서 나는 꼭 틀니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 하이브리드 틀니라고, 틀니를 고정성처럼 아까 올온포 같은 형태로 만드는 건 가능해요. 하지만 그거는 단점이 이렇게 틀니처럼 잇몸을 감싸는 조직이 있으면 거기 음식물이 좀 많이 끼게 되죠. 그렇게 세 가지 경우 빼고는 다 고정성으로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